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따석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오늘 해볼 것은 브롤스타즈
당장 다시 치우세요.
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어떻게 방송을 찍는 걸 알아서 이제 오늘은 뭐 재미삼아 요렇게 세 개를 떼볼 건데요. 그걸 바로 뭘로 따보면 좋을까요? 제가 제일 아끼는 게 제가 이제 거의 다 이제 랭크 10에서 다 골드를 완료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이노 마이크를 쓰고, 그런데 저는 전설이 없어요.
일단 손
저는 운이 별로 안 좋은 편이거든요. 진짜 안 좋아요.
마지막 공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 상태로 물 건너 간 거겠지.
잠깐만. 다이노마이크 인팅 됐네. 안돼, 죽었덩.
이거는 아무래도 나 과장 몫이 아닌가 봐.
그리고 저는 아주 잘하는 사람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듀오 쇼다운인데 이런 건 잘 못합니다.
각자 고생할 길 생각할. 송 과장님, 방법이 있어요.
3대3 3대전은 잘 못해서 듀오가 제일 저는 맞은 것 같아요.
대단한 친구네. 이 상황에서 약을 치겠다 이거야?
뭐가 죽고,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편집 삐. 결국 졌네요. <laughs> 얘네들 근데 우리 팀원이 별로 못했네요. 그냥 저는 듀오 쇼다운만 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상자, 일단은 상자는 코인, 발리, 내장, 대시, 그리고 잠금 해제할 수 있고요. 안 할 거예요.
중대한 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다이너마이크 좀, 일단은 랭크 좀 올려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Go! 예! Let's fight. Fight는 brawl 뜻이 싸우다입니다. Fight도 싸우다고, Let's fight나 brawl이랑 똑같은 거랍니다. 어쨌든. 제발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잠깐만요. 듀오 쇼다운에서도 운이 안 차오죠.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lag 걸리죠?
남이재가 이재원 형집행정지 준비 중인 건 아시죠?
여기가, 안돼!
급성 신부전 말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근데 인검이 일주일 뒤에 잡히는 바람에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까 렉이 걸렸는데.
병을 바꾸기로 했답니다.
렉이 걸려서 졌어요. 제가 제대로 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렉이 계속 걸리네요.
헌팅턴 병이랍니다.
왜지? 안 움직여. 요, 요, 야.
근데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게
잠깐만. 사방이 저기야. 잠시만요.
이재원이 진짜 헌팅턴 병이랍니다.
얘들이, 요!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죠?
헌팅턴 병을 가짜로 만들려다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렉이 풀리네요.
진짜 병이 발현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한국이 아니에요, 참고로. 저는 한국 사람인데, 중국에 왔답니다.
이재원이가 진짜 헌팅턴 병이 발현이 됐다?
저기 공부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영어를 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국제학교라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형집행정지 신청하겠죠.
여러분들은 인터넷이나 그런 데 쳐봐서 알 수 있어요.
치료가 급선무니까요. 하지만 그러면 뭐합니까?
1등 하는 것을 찍어줘야 되는데.
헌팅턴 병인 게 세상에 알려지면 이 사회 참석 자격도 다 잃고 말 그대로 다 끝인데.
그래도 1등은 물 건너 간 것 같아요. 1등을 하려면 얘를 죽여야 된다.
근데 왜 이재원은 헌팅턴 병에 걸렸을까요?
아, 저기 안,
역시 이독성.
그래도 이건 먹어줘야 돼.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일단 가자.
유족 이런 것 좀 해대면서 맨날 뒷수식을
그냥 여러분들, 제가 1등 몇 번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혈성이 요만큼 했고 요만큼 했어요.
왜 이제 나한테 그 병이 아니냐고
제가 좋아하는 리코로 한번 가보죠.
물어보기라도 하고 싶은 건가?
아, 이러고 싶진 않고 싶었는데.
어? 왜? 선물이 마음에 안 들었나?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제가 전설이 없어요.
아니면 수익이 많이 부족했나요?
저는 현질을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아닙니다.
오! 오케이, 한 명. 이번 거 나쁘지 않겠는데? 솔솔 진행될 것 같아요.
그만 나가보시죠.
예.
다시 보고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잠만요. 저 정리되나요? 아, 이렇게 해도 죽나요? 저 죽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너무 빨리 죽고 싶지 않은데. 아, 어떡하지? 그래도 왜 지는 걸까요?
헌팅턴 병으로 재현이 내보내고 날 잡아보겠다 이거지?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좋은 댓글을 올리면 제가 영상을 더 빨리 올릴 수 있답니다.
나 이제 잔머리인 듯한데 난 도발해보겠다 뭐 이런 건가요?
어떻게 할까요?
팩트 크로스 체크하고 그게 맞으면
어?
재원이 그 새끼 형 집행정지는 물론이고 헌팅턴 병의 힘.
Yes. 오케이. 좋았어. 편집 잘했고. 슉, 슉. 오, 사람 엄청 많나. 오! 1등 했어. 어? 일단은 박수 짝짝짝. 그러면 마지막 판으로 가보겠습니다. 뭘 쓸까?
그러니까 이재원 형 집행정지를 헌팅턴 병으로 신청을 하겠다.
포코를 써보자.
그것도 일주일 안에. 귀신 모아도 불가능해.
그때 가지고 간 게 진시황이 제일 싫어하던 번호기의 부표였습니다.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법사야. 이러면 안 되지.
진시황인 이재준한테 가장 미운 놈 중에 하나인 이재준이가 헌팅턴 병이라는 정보를 갖고 가라.
안 돼. 안 돼. 피 다 남았다. 이 말이야.
뭐 워낙에 진시황 밥 먹듯이 하시는 분이니까 그 정도 정보는 가지고 가야 이재준이도 믿어주지 않을까요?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야야야.
고작 그런 헛소문에 이재준 움직일 것 같아.
여보세요?
이건 형 집행정지 유형들 정검사
여보세요?
자, 아까는 못 들어갔던 걸로.
대신
삐, 죽었다.
이재준이 나한테 약속한 거 그대로 나한테 줘.
어떡하지? 여기서 끝낼 순 없는데.
태강병원 감염업체 무조건.
태강병원 응용시스템 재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나도 드리죠.
어떡하지? 일단은, yes! 여기까지 끝!
제가 헌팅턴병 맞냐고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더 잘해서 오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병이 있다고 왜 속이신 거예요?
예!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만약에 네 엄마인 모를 이재에 알게 되면
다시 한번 꼭꼭 눌러주세요.